출고 검수를 마치고 대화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제 볼보 오너님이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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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무사고, 무테러, 무고장, 사무줄볼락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아이고야.
네, 이 선물을 제가 드릴게요. 네, 선물을 딱, 네, 선물 드리겠습니다.
저 준비한 것도 감사합니다.
아유, 괜찮고요. 자, 이걸 한번 열어보시죠.
감사합니다.
네, 열어보시죠.
네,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네.
또 이렇게까지 챙겨주셔서.
<laughs> 자, 요거.
우와, 우와.
네, 요게 자, 무사고, 무테러, 무고장, 산무줄볼락, 키링. 예, 요거 어떻게 보면 이게 부적 수호템.
네.
예, 요걸 이렇게 드린 거예요.
아,
제가 정말 무사고, 무테러, 무고장 하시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제가 이렇게 선물을 드립니다.
네.
네.
제가 꼭 이거 인증샷 남겨서 보내드릴게요.
<laughs> 아, 예, 예, 고맙습니다. 아유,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볼보 타는 아재 볼타재입니다.
구독자분이 먼저 혹시 출고하는데 같이 해줄 수 없냐라는 게 처음이에요.
네.
<laughs> 처음이야, 정말.
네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예, 깜짝 놀랐는데, 아니, 어떻게 또 그런 생각을 하시게 됐는지 참 궁금해요, 저는.
네네. 그 차량을 이제 계약을 하고 나서 매일같이 이제 유튜브 그 채널을 보다가 볼타재님 영상을 봤는데 제가 좀 흥미있게 되게 재밌게 이제 시청을 했어요. 이제 물론 구독도 제가 눌렀고 인스타그램도 이제 팔로우도 하고 있는데, 근데 문득 내가 즐겨보는 채널에 나랑 같은 브랜드 차종의 차주분이 운영을 하고 있네.
예. 네. 네. 네.
무언가의 좀 추억거리를 남기면 어떨까?
네.
라는 제가 생각을 했어요.
아.
그러면 그 생각을 하고도 그냥 이제 유튜브 이제 봤죠, 계속.
네.
어느 순간 제가 이제 용기를 내서 카톡을 드렸어요.
네. 아.
답장을 해주셨고 그게 연이 돼서 저는 이제 처음에 말씀드린 게 한 1월 정도에 출고를 예상한다고 제가 처음에 카톡을 보냈을 거예요.
네. 아. 네, 네.
이제 그게 좀 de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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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좀 잊혀질 때쯤 볼타재님이 한 번 더 이렇게 저한테 카톡을 주셨어요.
네. 아, 그랬죠. 그랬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좀 확신이 섰죠. 그래도 나를 기억하고 계시는구나.
네.
그래서 이제 그걸로 인해 연락을 계속 드리게 됐었고, 이 영상이라는 게 이제 기록을 해두면 시간이 지나면 나도 한번 볼 수 있고 리마인드 할 수 있고 저 또한 또 좋은 추억이 되지 않을까?
아. 네.
저녁 식사하면서 본다 그랬잖아요.
아. 예, 예.
그런 거 보면은 저는 추억이 좀 많이 남을 것 같고, 또 오늘 출고한 차도 오래 탈 생각이었고.
네. 아, 예.
실은 이게 대부분 수입차 오너들이 보증기간 끝나기 전에 팔잖아요.
네. 팔죠. 네.
근데 저는 아직 그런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좀 이걸 오래 타고 좀 의미를 남기고자 해서 제가 먼저 연락을 드리게 된 거예요.
아. 아우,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저는 처음에 부담 가졌잖아요.
네, 맞아요.
왜냐하면 이 차량의 출고라는 건 저도 이제 출고를 경험했다 보니까 차주님마다 상당히 되게 예민한 이 상황이거든요. 출고라는 건. 딜러님도 그래요.
네네네네.
그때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새 차를 받는 과정에서 그런 흠집, 단차, 뭐 문제, 이슈들 그런 게 있으면은 진짜 갑분싸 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네. 네, 네. 네네.
저는 그 당시에 임라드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니까, 예, 왜 이거를 저한테 말씀하셨을까?
아, 네네. 그쵸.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전문 검수, 네, 전문 검수 하시는 분을 섭외하셔서 이렇게 하시는 게 좋겠다.
아, 맞아요. 네네네네.
왜냐하면 다른 분들도 그래요. 제가 볼보 채널을 이렇게 계속 운영하다 보니까 볼보에 대해서 전문가일 것 같고 볼보 다 알고 있을 것 같고 막 진짜 그렇게 보시거든요.
음, 네네네.
근데 사실 저도 모르는 거 되게 많거든요.
네. 네네.
그리고 저도 그렇게 말씀하실 때마다 항상 대답. 아, 저 볼보 전문가 아니에요?
아, 맞아요.
네, 저 볼보 전문가 아닙니다. 저. 왜냐하면 이 자동차라는 세계, 그리고 이 볼보라는 브랜드를 저도 좋아하지만 이 정보는 정말 이게 방대하고 깊기 때문에, 예, 전문가라고 하는 순간 아마 이 세계에서는 가루가 되고 깔 거예요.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부담된다 처음에. 예, 이 차량 출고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런 검수를 만약에 원하시면은 저는 아닌 것 같다.
맞아요. 네.
예, 그 임라드님께서는 그래도 볼보를 좋아하는 이 볼타재, 네, 이런 함께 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든든하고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시니까, 저도 고민을 계속 많이 했죠.
네. 아, 네네네. 네. 아, 맞.
그런 마음이시라면 한번 함께 해보는 게 그래도 추억에 남겠다.
네네.
네, 어떻게 보면은 인연이고 볼보 여정을 하는 데 있어서 좋은 뭔가 경험이 될 것 같다. 네, 네네네, 그렇죠.
동반자 같은 느낌? 아, 네. 볼타재님 저보다 더 이제 꼼꼼하게 이렇게 보시길래 제가 좀 깜짝 좀 놀라긴 했어요.
네.
네.
검수를 이렇게 전문적으로 하지 않는다고 했지만 출고라는 건 새 차를 받는 사람의 마음을, 입장을 바꿔서 생각했을 때 좋은 차를 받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래, 누구나.
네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최대한 많이 꼼꼼하게 봐야겠다. 물론 제가 못 본 부분들도 많을 거예요.
네네.
많은데 처음이잖아요. 또 이게 저도 막 떨렸어요.
네네네.
좋은 차가 와야 되는데 혹시 문제가 있는 차면 어떡하지?
음, 네네.
처음에는 출고받는 차주들의 마음은 다 그렇거든요. 설레이고 기쁘기도 하지만 문제가 있는 차가 오면 어떡하지?
네. 음,
그런 것들이 걱정이 되기 때문에 나름 많이 준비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보면서. 네.
실은 그 2주가 개인적으로는 좀 회사에서 되게 힘든 일이 엄청 많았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 2주가 길다고 느껴질 수도 있잖아요.
아,
근데 저는 지금 정말 그 3월 말, 4월 초 지난주까지 엄청 이렇게 뭐가 이렇게 좀 회사에서 이슈가 많아서 그래서 이 2주를 금방 잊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네. 아, 어, 네. 그 2주 동안에 또 그런 일들도 속상으로만 이렇게 느끼는 그거는, 어휴, 얼마나 이렇게 마음이 힘드시면 그렇게 이렇게 말씀하실까라는 생각이 막 느껴지더라고요.
네네. 아, 네네.
그거 외에 이면에서 너무 힘드셨던 거야. 실상에서 그 현생의 그런, 네, 그런 현실에서의 그런 회사라든지 막 겹치는 막 그런 것들이 너무 힘드셨던 거야, 그게.
아, 그죠. 현실에, 현실을 보면. 네. 네.
지금까지 기다려왔던 또 1년보다도 그 2주가 상당히 더 힘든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네네네.
이 볼보로 바꾸기 전에 어떤 차를?
저는 그 국산차 K5 1.7 디젤 차량을 운행했었고, 디젤 차량을 운행을 해야 했던 환경이 제가 출퇴근 거리가 왕복 80km에서 100km 정도를 운전했어요.
네. 아, 네. 네. 아, 왕복 80에서 100km 정도.
네, 그래서 이제 선택의 여지가 디젤 차량밖에 없었어요.
아, 그 디젤 차량을 운행하시면서 뭐 애로사항이라든지 뭐 그런 건 없었어요?
그런 거는 없었고요.
네.
근데 뭐 디젤 차량 운행을 하면 모든 사람들이 뭐 소음이다 떨림이다 걱정을 하셨는데, 소음은 솔직히 저는 잘 못 느꼈는데 좀 떨림은 컵홀더에 뭐 커피라든지 뭘 올려놓으면 떨림은 조금 불편함이 있었고, 간혹가다 이제 룸미러도 가끔 떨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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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그거 말고는 딱히 불편함은 없었고, 전 지금도 좀 만족하면서 운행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아, 저는 K5가 그 이미지 때문에, 아예 과학 말고, 과학이라고 많이 하는데 저는 그런 선입견을 안 가져요.
네. 그쵸. 과학이라는. 네네.
왜냐하면 뭐 그러면은 다 지금 타시는 분들은 다 그런가? 그 차량에 대해서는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가치 있게 그 선택하신 그런 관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걸 다 리스펙 합니다.
네네.
그래서 그것보다는 저는 K5는 딱 봤을 때 저는 가솔린인 줄 알았어요.
네네.
그 얘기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아, 어,
디젤이 저는 있었다든, 왜냐 K5는 그냥 가솔린만 있을 것 같은 느낌.
가솔린, 네네네.
한 8, 9년? 그 정도 이제 운용하셨는데, 처음부터 볼보로 가겠다, 볼보로 바꾸겠다라고 생각하신 거예요?
네. 네.
아니면은 다른 차를 보다가 이렇게 좀 생각하신 거예요?
아, 차를 바꿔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정말 우연찮게 저희 처형네 부부가 볼보도 있어, 볼보도 알아봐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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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제가 그 다음날 이 송파 매장에 무턱대고 왔습니다.
아, 그랬구나.
네, 그게 22년도 4월.
예. 잠깐만, 꽤 됐는데, 그러면? 그렇지.
그죠?
그때 3년, 그때 딜러님과 3년의 인연이 시작된 그때구나.
네, 딜러 선생님이랑 3년에, 네, 네, 그때가 시작.
보통 이 볼보 대기기간이 길다고 하는데, 대기기간 자체는 뭐 그렇게 그 정도 3년까지는 아니었지만, 이 볼보의 인연을 맺기까지 이 3년이 걸렸네.
네. 제가 기억하기로 첫 계약이 22년도 4월 17일인가로 알고 있어요.
예. 22년도.
네, 왜냐면 제 생일이 4월 20일이거든요. 네, 아니, 아니, 네, 이제 곧 딱 진짜 이제 정확히 거의 3년 가까이 됐어요.
곧이네, 곧. 네, 곧. 네. 아, 대단합니다. 그래, 이게 볼보 인연이 참 우여곡절이 많은데, 임라드님은 또 2주가 또 밀렸어요, 이게.
네. 아, 그쵸.
그래가지고 임라드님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는 그래서 계속 마음을 이제 달래드리려고 이게 계속 말씀을 드리고 했는데, 드디어 이렇게 인연을 이제 맺게 돼서 저도 정말 기쁩니다.
네.
정말 기뻐요. 이 차를 바꿔야겠다는 결정적인 뭐 계기가 있으셨던 거예요?
아, 차도 좀 노후가 됐고요.
네.
이제 아이가 크다 보니 세단보다는 SUV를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저는 원래 SUV를 좋아하진 않아요.
네. 아, 네.
저는 원래 좀 세단을 좋아하고, 뭔가 그 SUV 특유의 좀 꿀렁거림?
아,
저는 그게 되게 좀 이렇게 기분 나쁜 승차감이어서 원래 세단을 제가 선호를 했었어요.
그 세단이 좀 안정적이잖아요. 이게 딱 깔려 있으니까.
네. 네. 네네네.
네. 이 XC60은 또 단단하잖아요. 좀 승차감이 단단하고.
네. 네.
제 XC60 T8R 디자인은 또 스포츠 세팅이 돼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울퉁불퉁한 길 갈 때 애들은 또 재밌어요.
네네.
이걸 막 의성어로 막 킹푸랑 망푸랑 된다거나.
음. 아, 네네네네.
<laughs> 네, 그런 꿀렁거림이 있기는 하죠. 아내분도 어느 정도 이렇게 입김이 또 이렇게 작용하신 건가요?
음. 일단은 볼보를 선택하는 이유는 처음에 안전하고 그다음 가죽이었고요.
네. 아, 가죽. 그렇지.
네, 두 번째 철학은 그 볼보의 철학이 칼럼인가 유튜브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볼보는 안전과 타협을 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문구를 봤을 때 저는 그게 굉장히 좀 마음에 와닿았어요.
맞아요.
제가 원래는 운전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 BMW처럼 좀 스포티한 네, 그런 성향이었는데 예, 예, 예.
네. 아우. Dynamic driving, dynamic driving.
그런 성향이었는데 확실히 이제 남자들은 결혼을 하면 철든다고 하잖아요.
<laughs> 네.
애가 있으면은 또 이렇게 그런 제 마인드가 좀 변하긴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아, 그러면 거의 볼보로 가는 게 운명의 데스티니네. 그냥 거의.
그러니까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거죠.
<laughs> 거의. 저도 그래요. 저도 볼보가 마음에 든 게, 물론 차도 좋고 괜찮지만 이 볼보 철학이 되게 마음에 들어서 그거에 또 매료되는 그런 부분들이 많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다른 볼보 오너님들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매료를 당하세요.
두 번째는 이제 요즘에는 그 자동차 BMW조차 이제 자동차 기어봉이 사라지는 추세잖아요.
네. 아,
근데 볼보는 그런 뭐 오레포스 기어봉, 그 기어봉을 아직도 좀 가지고 간다는 게 이제 두 번째였고, 마지막은 제 실내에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건 심플한 디자인이 1번이고 두 번째는 센터 스피커였어요.
음. 네. 센터 스피커?
네, 저는 그게 되게 컸어요.
요거 동그란 거?
네.
바워스 앤 윌킨스.
네. 이게 포르쉐도 보면 이런 센터에 그런 시계라든지 그런 게 있잖아요.
<laughs> 네. 아, 그렇죠.
실내 디자인의 매력에 되게 좀 컸었어요.
볼보의 실내는 뭔가 마성의 매력이 있어요.
기어봉보다도 그 센터 스피커가 저는 되게 컸었어요.
네. 센터 스피커. 네. 네. 아, 이 볼보 전시장 오기 전에 다른 전시장 혹시 가보셨어요?
네. 볼타제님 출고하신 맞은편에 BMW 전시장이 있어요.
아, 있죠.
엄청 크게, 엄청 크게.
한국 있죠. 근데 엄청 커. 네, 엄청 커.
예, 거기서 이제 집사람이랑 X4를 시승을 했어요.
네.
제가 운전 탔고 희한하게 그날 딜러분하고 저희 와이프가 뒤에 타더라고요.
네. 예.
멀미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후보지에서 바로 탈락. 그렇게 막 달리진 않았어요.
어, 네.
그냥 이게 막 80에서 80 언저리로 좀 달렸는데, 이제 집사람이 멀미가 난다고 하더니 이제 BMW에서는 X3, X4, 6GT까지, 6GT가 이제 단종된다면서 할인을 엄청 하더라고요.
음, 아, 멀미가 난다. 그렇죠. 아,
어? 그럼 여기까지 넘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마음 한구석에는 이제 볼보라는 차량이 계속 있었고, 그 다음 이제 제네시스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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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네시스.
근데 제네시스가 마지막까지 대항마였어요. 이게 80이었어요.
G80, 80이요.
네, 왜냐면 저는 초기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단을 좋아하는 사람이었고, 차가 처음에 되게 가벼운 거예요.
80. 네.
통통 튄다는 느낌?
통통. 세단인데?
네. 어? 뭐지?
뭐지? 진짜 뭐지?
뭐지? 뭐지? 이랬어요. 근데 이제 저희 집사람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네. 네.
이러는 거예요.
다른 차도 아니고 G80이.
네. 네. 근데 너무 가벼운데? 저희 어머니랑 같이 시승을 했거든요. 저희 어머니 그날 핸드폰을 잃어버리시는 거예요. 시승하면서.
네, 어떻게?
야, 제네시스는 아니다.
아, 이게 인연이 아니네.
네, 아니면 아니다.
이게 안 되려면은, 그래, 이런 게 생겨.
그래서 이제 제네시스를 포기를 했었죠.
예.
근데 제네시스를 포기하고, 아, 세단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다른 SUV를 알아봤는데 그게 이제 GV70이었어요.
네.
GV70은 너무 작아요. 볼보랑 크기는 그렇게 막 차이는 안 나는데 막상 탔을 때 이제 작다고.
네. 네, 그래 보이는데. 네. 네. 아, 볼보 XC60보다?
네.
아, 느낌적인 느낌.
느낌상, 그 작다고.
뭔가, 야, 우리나라 차가 공간 잘 빼기로 유명한데 그런 느낌이 들었다고요?
그래서 이제, 네.
오.
그래서 이제 제네시스도 안 돼. 그리고 제네시스가 굉장히 옵션을 제가 넣고 싶은 옵션을 다 넣고 볼보랑 최대한 비슷하게 맞춰보려고 해도 금액이 얼추 비슷해요. 볼보에서도 처음에는 XC60하고 S90하고 두 대를 계약을 했어요.
네. 아, 그렇지. 역시 세단이니까. 그렇지.
그래서 두 대를 계약했었고, 계약을 하고 나서도 되게 갈팡질팡하는 거예요.
예. 예. 세단 S90으로 할까, XC60으로 할까?
세단이나 가성비는 S90이 훨씬 가성비가 있잖아요. 금액이 비슷하고 가격 금액에 보면 옵션이라든지 차도 크고 쪽으로 기울다가 이제 마지막에 세단을 타봤으니 SUV를 타자.
있죠, 있죠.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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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거기서 이제 딱 확고해진 거죠. 그래서 처음에 22년도에 계약했을 때 두 대를 계약했다가 취소를 한번 하고 좀 텀을 가졌고 이제 작년에 계약을 했, 이제 오늘까지 기다린 거죠.
네. 음. 음. 아, 그게 딱 진짜 XC60 받기까지 대기기간 얼마나 걸렸나요? 오늘 받기까지.
거의 1년.
1년.
네.
요즘 많이 빨라졌는데 1년 걸리면은 좀, 네.
네, 좀 제가 이번 겨울에 이래저래 좀 사정이 있어 바빠가지고 차를 받지를 못했어요.
예. 아, 출고 딱 정해졌는데 못 받으셨구나.
네. 예, 그죠. 그러니까 2월에도 받을 수 있었고, 뭐 1월에도 받을 수 있었는데, 제가 일도 그렇고 좀 바쁘다 보니, 그냥 3월에 받을게요 하고, 이제 3월에 받는다고 했는데, 3월에 받아야 되는데, 한 밀린 거죠.
진짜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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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또 2주가.
준다고 할 때 못 받으면은 막 이상하게 꼬이고 밀리더라고, 이게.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이게. 그게 뭐가 시스템적으로 뭔가 그게 있나 봐요, 그게.
예.
예. 아, 힘드셨네. 그래도.
한편으로는 이게 연이 아닌가? 이 생각도 했는데, 그래도 이제 이만한 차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음. 맞아, 맞아. 그 말씀 다 하셔. 야, 이거 돌고 돌아 볼보야.
이게 이만한 녀석이 없네?
맞아요.
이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또 기다렸죠.
자, 그러면 이 차를 선택할 때는 보통 남편의 이 권한이 강력하진 않잖아요, 이게.
네. 네.
<laughs> 결국에는, 예, 애들 있고 하면은, 예, 이 아내분의 이 의견이 상당히 또 중요할 수 있는데, 같이 이렇게 전시장에 이렇게 계속 도시면서 이렇게 차량 여러 가지 하셨을 때, 이 볼보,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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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좋아했어요. 고급스럽다는 이미지가 되게 강했었고, 국산차이지만 제네시스를 좀 비교했던 건 사실인데, 그 사람이 그래도 볼보 타면 느낌이 애 아빠고 가정적인 느낌이 있네? 라는 그 집사람이 생각하는 마인드가 저랑 좀 비슷했었어요. 그래서 6GT를 봤는데 되게 넓은 거예요. 네, 되게 넓은 거예요.
아, 나도 안 타봤지만.
되게 넓은 거예요.
네. 네.
근데 집사람이 할인을 이 정도로 해주면 6GT도 괜찮지 않아?
커 보여.
단종이 안 됐으면 정말 조금 끝까지 갔을 것 같아요. 저는 그 단종이 된다라는 말을 듣고 저는 좀 배제했지만 저희 집사람은 6GT를 조금 아직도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러시구나.
네.
아내분께서 또 운전하세요?
아니요, 저만 해요.
아, 그렇구나.
근데 면허를 따라고 했는데도 뭐 책은 제가 몇 번 사주긴 했는데 안 따더니 어제는 그 얘기, 최근에 그 이야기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새 차가 나오면 자기도 운전하고 싶어.
왜냐면 아이도 있으면은 학원 라이딩이라든지 그런 거 이렇게 생활하시려면 차 운전하셔야 될 텐데, 그럼 계속 대중교통으로 다니신 거예요?
네, 그죠. 네. 네, 저희 집사람 대중교통 좋아하더라고요.
오, 대박! 와, 그거 되게, 저는 아내분 리스펙.
네.
제 어렸을 때나 그렇게 했죠.
네.
엄마 따라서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그랬지.
맞아요.
<laughs> 야. 그러니까 그 아내분께서 말씀하신 요 이미지, 차의 이 브랜드에 대한 이미지도 상당히 차량을 선택하는데 중요한 요소더라고요.
네, 맞아요.
볼보는 되게 가정적이고 이미지가 되게 좋거든요. 브랜드 이미지도 괜찮고 이 볼보를 운전하는 사람들의 이미지가 긍정적이에요.
네네.
대부분 다.
그죠, 그죠. 네, 맞아요.
예, 각 차량마다 이 이미지가 있는데, 저는 이제 다른 분들 사례를 들은 건데, 차는 정말 좋아, 좋은데 나 이 차를 안 살래.
그죠. 음,
이 차를 사는 사람들의 성향들이 마음에 안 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정적이라는 거지, 그 이미지가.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나는 이 차를 몰면은 그 무리에 그냥 거의 도매급으로 이렇게 종속되는 느낌이라서 싫다.
맞아요, 맞아요.
그만큼 이 볼보라는 이 이미지가 상당히 우리 가족적이고 안전 중시하고 가족을 중시하는 아빠들의 이 로망이죠.
네. 네네.
네, 로망이고.
그죠, 그죠.
그런 이미지라고 말씀하신 분 계셨어요. 성공한 가장의 차, 성공한 아빠의 차.
어,
그러니까 물론 이 차량을 이렇게 급을 나누고 이렇게 뭐 승차감, 하차감 그런 것들이 옳은 건 아니지만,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솔직히 인간적으로다가 기분 나쁜 건 아니거든요.
네. 그죠.
네. 그래도 우리 가족을 잘 이끌었구나라는 뭔가 증명을 하는 듯한 <laughs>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죠, 그죠. 네.
네, 그런 부분에서 참 볼보는 만족스럽고 그런 우여곡절 끝에 잘 받으셨다고 저는 생각하는 거죠.
네. 아,
그럼 자, 이렇게 어렵게 받은 XC60 운용기간은 어느 정도 생각하고 계세요?
그날 지금 타는 차도 지금 17만, 18만 다 돼가거든요.
네. 1년에 2만씩.
1년에 한 2만 정도를 탔다.
네.
한 20에서 한 25만 정도? 그러니까 기간을 나누는 게 아니라 20에서 25만 정도? 걱정되는 거는 볼보르기니라고.
네. 볼보르기니 3B.
예. 근데 이번에 또 출고하면은 7년에 14만 킬로까지 된다고 하니 잘 좀 관리하고 뭐 군대에서도 다 꽂히라고 조이고 잘 그런 거 하면 좀 이렇게 무탈하게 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거든요, 제가.
네. 네. 7년이죠. 네. 아, 네. 이야, 부럽다. 7년이면은요, 되게 부러운 거예요. 저희 이제 4년이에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내년이면 마지막 저기 받으면 끝이야.
끝나잖아요. 예.
그럼 그때부터 실전 게임이에요.
네, 네, 네.
이 5년과 7년은 상당한 차이입니다, 이거는.
그죠. 네.
그러니까 7년 프로모션 이게 있다고 들었어요, 전시장비가.
네네네네.
근데 때마침 이렇게 7년 프로모션으로 잘 받으신 거잖아요.
그죠. 1월이나 2월에 받았으면 이게 해당이 안 되는 상황인데 될 놈 되리라고 어떻게 해서든 그 끼워 맞추면은 또 상황이 지금 이렇게 되더라고요.
네. 좋아요.
연이 되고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한 20만 정도 탔을 때 또 기회가 되면 또 촬영을 할 수 있다고 하면, 네.
네. 아, 그럼요. 네, 그럼요. 그 장기 프로젝트에 성공하신 그런 분들을 또 촬영하는 것도 상당히 또 이건 되게 좋은 콘텐츠가 될 거예요.
네. 그죠.
왜냐하면 제가 이 볼보 XC60 20년 운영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지금 이 볼보 여정기 채널을 해서 이렇게 콘텐츠를 만드는 거거든요.
네.
뭐 다른 브랜드도 그렇겠지만 이 대기 기간이 길다 보면은 이 전시장을 여러 군데 이렇게 계약하게 되거든요.
네.
저도 그래요.
네네.
저도 한 2개 계약했었어요.
어,
전시장 몇 개 정도 이렇게 계약을 하셨어요?
처음 볼보 전시장을 방문한 게 송파 전시장이었고, 지금 출고해주신 딜러 선생님한테 계약을 했고요.
네. 네. 네네.
그리고 다른 지점에서 계약을 안 했어요.
안 했어요.
네.
아, 예, 예, 예.
아예 그냥 안 했고, 대신 둘러는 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하남 가면 하남 스타필드 거기 가보고, 고양 스타필드 가면 구경 한번, 네, 그 정도만 했지 다른 데서는 따로 계약을 하진 않았고, 볼보는 여기서 출고를 받되 뭐 이제 다른 브랜드 아까 말씀드린 뭐 제네시스라든지 BMW는 계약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했지 정말 계약은 하지 않았어요.
둘러봤어요. 아, 그렇죠. 네. 아, 구경할 수 있죠. 네. 아, 음, 네. 네. 음, 어, 이야.
이것만 여기서만 계약을 하고 좀 기다렸죠, 저는.
보통 그러진 않는데, 3년이라는 인연이 또 보통 인연이 아니다 보니, 저도 사실 그런 게 있었거든요.
에, 그죠. 예.
처음에 저는 못 모르고, 아, 먼저 이렇게 계약했는데 의리가 있지.
네네.
또 다른 데로 계약하는 게 저는 막 뭔가 죄송하고 막 마음에 안 내키고 그래요.
네네.
근데 아내가 왜 그러니? <laughs> 잔소리 들었다니까요?
아,
아니, 왜 그러냐고. 어? 이 볼보 이 대기가 너무 길고, 어?
음, 네네.
당연히 이렇게 한다. 다른 사람들도.
네.
가지고 잔소리 듣고, 아, 그래? 알았어. <laughs> 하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한 부분인데, 아, 그렇게 또 한 군데 이렇게 전시장, 이 볼보 전시장에서 계속 계약하고 기다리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 참 대단하고, 이것도 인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이제 계약하고 이 출고 과정, 뭐 불편하거나 아니면은 뭐, 에피소드라든지 뭐 그런 거 혹시 있으셨나요?
이번 겨울이죠?
네.
윈터 에디션 나왔을 때, 네.
아! 그래, 윈터 에디션 그 에어서스.
네. 그래서 이제 사무실에서 이제 취소분 나와서 이제 며칠 광클하고 했는데 안 됐어요.
네.
나 좀 아쉽긴 했었어요.
아우, 경쟁.
제가 왜냐면 애초에 그 계약을 B6로 했었거든요.
아, 그랬죠. 그렇게 말씀하셨죠.
네. B6로 했는데, 그래서 B6 좀 더 주면은 그래도 에어서스 해서, 근데 광클 했는데 일단 안 됐어요. 그래서 좀 기다리자 해서 좀 기다렸죠, 또.
네. 예. 네.
근데 이제 중간에 이제 딜러 선생님께서 B6 출고가 더 delay 될 수도 있다라는 이제 정보를 주셔서 그래서 좀 기다렸어요.
음, 음,
그래도 이 400만 원 차이가 나잖아요.
그렇죠.
나 차라리 그냥 그 400만 원으로 아이 초등학교 가기 전에 그냥 해외여행 한번 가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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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이제 B6를 취소하고 다시 B5로 재계약을 한 거예요. 2월 정도에 출고를 받을 시기가 있었는데 제가 2월에 너무 이렇게 바빠서 2월에 출고 받지 말고 3월에 출고 받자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죠.
음, 네. 네. 아, 예.
근데 이제 3월 되니 딜러 선생님께서 7년에 14만 프로모션 있다.
예.
그래서 아 그래요? 이랬는데 원래는 출고가 3월 말이었어요.
아, 그랬지.
네.
3월 말이었는데 2주 밀려서 4월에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쵸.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출고가 delay 됐을 때는 저도 이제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네, 이제 뭐 좀 그럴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두 번째 출고가 delay 됐을 때는 좀 속상했어요.
네. 출고 delay.
차를 받고 이제 주말에 무슨 계획을 짜고 이제 스케줄을 짰었는데 이제 두 번이나 캔슬이 되니 한편으로는 좀 속상한.
말씀을 속상하셨다고 했지 아마 욕하시고 막 화나시고 그랬을 거예요. 이게 왜냐면 이런 부분들은 좀 부정적인 고객 경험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약속했던 그 출고 날짜에서 두 번이나 밀린, 한 번, 그래, 한 번은 밀릴 수 있다 쳐.
네. 그렇죠. 네, 네, 네.
왜냐면은 저도 이제 주위에 오너님들 보시면 한 번 정도는 뭐 가끔씩 있어요, 가끔씩.
네, 네.
근데 거의 약속한 날 이미 입금하셨고 그렇게 됐으면은 약속한 날짜에 오거든요, 거의.
네, 맞아요.
예, 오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개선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 시스템에 대해서.
그죠, 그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한테도 얘기했어요. 아, 취소까지도 막 생각했다고 막 정말 그 정도로 생각하신 거면 이런 것들은 좀 개선이 좀 필요해 보여요.
네, 맞아요. 네.
제가 그래서 그 심정을 저도 아니까 계속 이제 <laughs> 말 달래면서 그냥, 그렇죠.
네. 아, 잘 달래주셔가지고, 네.
설레는 얘기만 제가 막 하고 막, 예, 예.
그쵸.
그래도 좋은 차 받으려니까 이렇게 우여곡절이 있지 않나 싶어요. 이게 다들 우여곡절이 있더라고요, 오너님마다.
그쵸. 네.
이게 좋은 차 받았다고 치고 요거는 이제 딱 있는 걸로.
네.
네, 잘 됐으니까요.
그쵸. 그쵸.
네.
네. 네.
자, 무사고, 무테러, 무고장, 사무실불락, 화이팅!
무테러, 무고자, 상무질불락, 화이팅!
아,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항상 선 안전운행 후 즐볼라 하시고요. 볼보 차량의 출고를 존버하시는 예비 오너님께서는 승리의 출고날까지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